여러분. 제가 맨날 영상 못 올리는 이유는, 오늘은 브롤스타즈 할 거고, 뭐 못 올리는 이유는, 제가 뭔가 바쁠 때나 뭔가 못 찍을 때가 많아가지고 그래요. 지금 저는 이제 구독 많이 못 올린다고 제발 그렇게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위해서 많이 못 갔다고 트로피도 작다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 원래 이게 부개인데 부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가봅시다. 가볼까요? 네. 한 세 판, 두 판 정도 할 거라서 소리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요즘은 바로 맞네. 소리 좀 켜도 되죠, 여러분? 오, <laughs> 8비트네요. 아, 역시 A, I, E 소리 없지만 8비트라면 좋은 점이 있어요. 이게 원거리 비트 대 비트다. 그럼 내가 컷하고, 아, 오케이, 내가 컷. 일단은 이 핫존이라는 게 무슨 존인지 알죠? 아, 이거는 뺏겼다. 아, 이것도 뺏겼다. 8비트 근데 혼자 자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렇게 내 선수한테만 당하지 않고, 내 빌리한테만 당하지 않고, 나도 내 공격력을 올릴 거야. 이렇게 해서 이거 던져주면은 내가 죽죠. 하지만 여러분, 좋은 점이 8비트는 원거리입니다. 원거리여서 엄청 많이 가는 거죠. 황실. 일단 저는 이쪽에 와서, 이쪽 샬리가 제일 잘하네. 일로와. 8비트. 오케이. 아, 벌써 끝났는데 2분 걸렸다. 아, 이거는 나는 아니야. 와, 최고 처치다. 비트야. 내가 미션을 좀 해야. 희귀 나와도 돼요, 저는. 왜냐면, 아, 진짜. 희귀 나와도 된다니까 왜 계속 이상한 게 나와. 저는 여기, 요거, 아닌데? 퀘스트에서 이걸 해야 되거든요. 아, 점점 더 화가 나네. 저는 이렇게 빌리를 해보겠습니다. 오, 바로 6명 먹네. 근데 핫존에서 빌리는 뭔가 서포터 역할일 수도 있어요. 저는. 나한테는.
저는 일단 가운데로 간 다음에 저기 두 명이네. 어디 어디지? 일단은 kill은 했어요. 오케이, 엠즈 kill. 여기 그니까 궁 쓰려 하거든요, 이제. 야, 3대2는 좀 아니지만 베리가 엄청 잘하네요, 우리들. 나 또 엠즈 컷 했네. 엠즈 컷 하면은 <laughs> 전 엠즈만 컷하는 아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좀비를 피한 다음에 그리고 예스 컷, 컷, 컷 하면 좋겠지만 엠즈 보호막 빼줬을 때 지금이야. 오케이. 여기 종류. 니도 쏘냐? 니도 쏘냐니? 나 궁 안 썼지? 궁 안 써서 죽으면 돼. 궁 안 써서 죽으면 이득이야, 나한테는. 역시 한 번에 컷! 그치? 와, 이거 2분 걸리네. 내 신적! Nice! Star player. 빨리 테스트에서 제가 포코를 잘 못 써요. 포코보다 저는 제시 <laughs> 하겠습니다. 포코로는 저 아예 안 돼, 안 돼, 안 돼. 봐봐, 봐봐. 뽀삐 뿌뿌게. 제가 아까 했던 것도 있어요. 얘 또 8비트랑 비슷해요. 멋있는 짜자자자자자자. 야, 근데 포코도 키를, 야, 잠깐, 이거 AI다. 무조건 AI. 너 벌써 실족했어? 부럽니? <laughs> 그거 하나잖아. 일로와봐, 일로와봐. 옳지, 잘 왔어. 니 일로와, 일로와. 나 궁 썼는데, 안 돼. 독 때문에 죽었어. 괜찮아요. 왜냐면 저에게는, 이씨. 이씨. 왜냐면 저에게는, 잠깐만. 뽀삐, 뽀삐, 뽀삐. 오케이! 여러분. 이거는 뽀삐 부기가 맞아. 자, 브리모로 한번 가볼까요? 아, 브리모. 제가 아직 캐를 안 올려놔서. 여기까지 올려놔 죄송. 아, 프리모. 프리모.
그거 200개 안 돼가지고 애매하네요, 되게. 과연 상대는 에브리모 제키. <laughs> 야, 이거는 이윤도로지 뭐 이거다. 얘가 근거리 사전. 에브리모 대 에브리모, 에브리모 대 에브리모, 에브리모 대 에브리모, 에프리모 대 에프리모. 내가 먼저, 아, 아니 왜 니가 키를 에프리모 대 에프리모 하고 있는데 그럴 수도 있죠. 그지지 잠깐만, 나 꾸미기 하는데 니가 왜 와? 니도 나도 내가 먼저 제발 안돼 피했어야 돼. 괜찮아요. 저 3kill 했어요. 이윤돈 오징어가 제일 잘하네. 저는 이제 윤돈 오징어 그렇지. 제키야 일로 오렴. 오케이 컷. 엘프리모가 거의 한 그거예요. 그 로사예요, 로사. 그치, 오 뭐야 저거. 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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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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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딱 아빠들이 이거 하는 아 이거는 맞아. 나브레요. 제가 이제 포코를 한번 써볼게요. 희귀. 어? 아니 이거 뭐죠? 건신아야. 캐릭터도 안 나오겠지? 오, 코인 좋아요. 초읽기가 제일 애매하고요. 저는 이제 포코 여기를 2랭크 8, 2까지. 우와, 제가 재개하면 안 돼요. 포코를 못 써요, 되게 잘. 저 그리고 얘 안 받았어. 아야, 로사랑 비는 애매한데. 근데 포코가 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오케이, 컷. 로사야. 쪽에 있는 거 다 알아, 나는. 포코를 무시해가니. 와, 네. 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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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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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건 뭐야? 샤샤샤샤샤. 아, 고개가 죽였네. 죽였더니. 어, 뭐야. 금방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도. 안돼, 피한테 죽어. 근데 잠시만요.
이비로 B. 내가 다시 복수해야겠다. 지금 저기는 킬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지금 요거만 올라가면 되니까. 러버비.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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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이제 여기만 하면 되고 아군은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로살리아 토레스. 이렇게, 이렇게. 저기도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또 quick 포코도 좋긴 한데 에임이 아차. 오! 야, 포코야. 아, 포코야. 또 트로피 별로 안 돼. 이랬다 눌리지 말아주세요. 비 올라가라. 이거 뭐야? 이거는 아직 안 맞고. 요 포코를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전 엠즈 나오면 망해요. 포코랑 엠즈랑 붙으면 저도 정확하게 붙지. 오케이, 니타 들어가 있네. 여기 되게 애매한 게 있어. 여기 활 있지, 활. 활이 애매해. 그래도 일로와, 궁 다 채우고, 채우고, 채우고. 무빙 치고, 안 돼. 우리 23, 20. 먹장아, 힘내. 옳지. 옳지. 먹장이 2kill 했고요. 지금 여기에 얘가 아마 서포터. 오케이, 먹장이 또 킬해요. 안 터져도 괜찮은데 얘가 그랬구나. 야, 잠깐, 니타가 검소만 안 하면 되거든? 조금 피하고. 근데 죽고, 맞다, 죽지 마! 먹장아, 그렇지! 슈. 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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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베어, 노 베어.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살려주세요 하면 돼. 그렇지. 오케이. 네 이쪽에 있는 거 알아. 왜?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 빠빠이. 여러분들 그리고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